안녕하십니까. 인천 검단신도시 AB19블럭 호반써밋 본청약 모집 공고가 발표되었습니다. 여기는 인천 지하철 1호선 연장 계획이 있습니다. 지도를 보고 간단하게 한번 말씀드리겠습니다. 이게 호반써밋, 그리고 여기에 인천 지하철 1호선 연장 예정으로 되어 있다. 학교도 잘 되어 있고요. 중앙호수공원, 근린공원, 여기는 계획으로 되어 있습니다. 잘 갖춰준 도시다. 그렇게 말씀드릴 수 있습니다. 구독, 좋아요는 영상을 제작하는데 큰 도움이 되겠습니다. 구독, 좋아요 부탁드려요. 여기는 2021년 12월 29일 사전 당첨자 입주자 모집 공고 잔여 세대를 대상으로 본청약 입주자 모집 공고가 나왔습니다. 서구 불로동 검단신도시 AB19블록이 되겠습니다. 아파트 지하 2층에서 26에서 29층 7개동 총 856세대가 되겠습니다. 사전청약 301세대, 금일 이번에 모집 세대수는 555세대가 되겠습니다. 특별 공급은 332, 일반 공급은 223세대가 되겠습니다. 입주 시기는 2026년 3월이다. 그래서 여기는 인천광역시 50, 수도권 50% 이렇게 비율이 정해져 있습니다. 입주자 모집 공고 현재 인천광역시에 거주하거나 수도권, 서울특별시, 경기도에 거주하는 만 19세 이상인 자 또는 세대주인 미성년자 이렇게 되어 있습니다. 전용 60 초과 85 이하, 가점제 40, 추첨제 60%가 적용됩니다. 점수가 약한 분들은 이번 기회 추첨제 60%가 있으니까 청약하실 수 있도록 부탁드립니다. 그래서 84A, 84B, 84C 최고 금액이 나와 있습니다. 4억 9,860, 4억 8,340, 4억 9,180. 그래서 저렴하다 이 정도는. 그리고 발코니 확장비가 84A가 546, 84B가 640, 84C가 513만원 정도로 해서 괜찮습니다. 이 정도면. 1순위 청약 요건을 한번 보겠습니다. 주택수와 상관없이 1순위 청약 가능하다. 세대원, 세대주 모두 청약 가능하다.
만 19세 이상이어야 한다. 인천 및 서울, 경기 거주자 청약 가능하다. 청약통장 가입기간 12개월 이상이어야 한다. 물론 예치금을 충족해야죠. 가점제 비율, 가점제 40, 추첨제 60이 된다. 재당첨 제한 무관이다. 여기는 인천 지하철 1호선 연장 신설역 예정이 되겠습니다. 그래서 교통이 편리하다. 원당 태리간 광역도로 예정으로 되어 있습니다. 드림로 국도 39호선 도로 확장 예정으로 되어 있어요. 서부권 광역급행철도 계획 등으로 서울 및 인접 도시로의 접근성이 우수하다. 그리고 호수공원과 쇼핑 문화시설 예정, 만수산 근린공원 등 풍부한 생활 인프라를 자랑한다. 검단 신도시 내 초등학교 및 중학교 신설 예정으로 되어 있습니다. 다양한 학원과 형성 예정 등으로 자녀를 위한 안심 교육 환경이다. 그래서 특별공급은 해당 지역은 6월 26일입니다. 기타 지역 6월 26일 같아요. 1순위 6월 26일, 기타 지역도 6월 26일, 2순위는 6월 28일, 기타 지역도 6월 28일, 당첨자 발표는 7월 4일, 계약일은 7월 17일에서 7월 20일도 되었습니다. 여기는 분양가 상한제 또 대규모 택지개발지구가 되겠습니다. 그래서 여기에 뜻이 있는 분들은 한번 해 보실 수 있도록 부탁드립니다. 그리고 이렇게 홈페이지도 이렇게 나와 있는데 홈페이지도 잘 되어 있습니다. 이렇게 여기 참고로 한번 보기 바랍니다. 그래서 여기에 입지 환경도 이렇게 나와 있고요. 잘 이렇게 나왔습니다. 상품 안내 이렇게 나와 있고, 다음 사업 개요도 이렇게 잘 나왔습니다. 지하철 2층에 최고 29층이다. 가격도 이 정도면 괜찮다고 생각합니다. 호반 서밋 브랜드 괜찮다. 그렇게 말씀드릴 수 있습니다. 그 뜻이 있는 분들은 한번 이렇게 청약하실 수 있도록 부탁드립니다. 항상 여러분의 행복과 행운이 찾아오도록 기도하겠습니다. 마치겠습니다. 감사합니다.